자, 이어서 조합 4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조합 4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제 4번을 보시면은 6개의 숫자 1, 2, 3, 4, 5, 6이 있대요. 6개의 숫자 1, 2, 3, 4, 5, 6 중에서 자, 중복을 허용하여 3개를 택하여 세 자리 자연수 A, B, C를 만들 때, 자, 중복을 허락하여. 자, 중복을 허락하긴 하는데 조금 주의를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자, 세 자리 자연수 A, B, C를 만드는데 여기서 주의할 것은 이거 그냥 A, B, C 다 곱한다는 이야기가 아니죠. 그렇죠? 자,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A 이상 B, 자, C 이것을 자, 만족시키는 A, B, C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 보시면은 이것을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죠. 중복을 허락한다는 말이 왜 나왔냐면은 여기에 등호 때문에 나온 거예요. 그러면은 자, 이야기를 해봅시다. 어떻게 나올 수 있냐면은 그냥 등호가 없는 거, 그리고 A랑 B랑 같고 C랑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우선 우리가 이야기를 해봅시다. A, B, C 순서가 정해져 있죠. 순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자, 6개 중에서 3개를 뽑았는데 순서가 정해져 있다. 어떻게 들어가면 된다고요? 6, combination 3. 아까 말했습니다. 순서가 정해져 있는 거. 6개 중에서 3개를 뽑는데 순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얘네를 다시 막 나열하면서 재배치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순서가 정해져 있다는 것은. 그렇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A랑 B랑 같대요. 그것은 뭐냐면은 얘네를 그냥 한 개의 문자라고 생각을 해도 된다는 이야기죠. 한 개의 문자로 생각해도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렇다면 얘는 몇 개 중에서 6개 중에서 2개를 택하는 거랑 마찬가지죠. 아까 말했습니다. 이거 하다 보면은 그냥 딱 보면은 쉽게 쉽게 답이 나올 수 있어요. 얘는 20가지고요. 15가지 2개 더하면 몇 가지다? 35가지다 라고 답이 쉽게 나올 수 있겠습니다. 이해됐죠? 여기까지? 이건 뭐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함수로 이야기를 한다면은 자, A, B, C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6개 중에서 3개를 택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말했잖아요. 중복을 허락하는 것은 이것 때문에 있는 겁니다. 자, 4번 여기도 되겠습니까? 자, 그럼 4-2번 한번 보고 갈게요. 4-2. 자, 이것도 비슷한 문제인데, 자, 1부터 6까지 자연수 6개를 일렬로 배열하여, 자, 왼쪽부터 차례대로 A1, A2, 자, 1부터 6까지를 이렇게 나열한다 했습니다. 나열했을 때, 자, 문제에서 보시면 뭐라 그랬어요? A1, A3, A5, 그 다음에 A2랑 A4. 이것을 나열시키도록 하는 이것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6개의 숫자에서, 자, 등호가 다 없죠. 등호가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아까 말했습니다. 순서가 정해져 있죠. 순서가 정해져 있다. 어떤 거? combination을 바로 떠올립니다. 그랬습니다. 자, A1, A3, A5를 정하는데, 자, 몇 가지가 있다고요? 1, 2, 3, 4, 5, 6이 있다고요. 자, 몇 가지 중에서? 6가지 중에서 3가지. 함수로 나타나면 얘를 n으로 얘를 i로 놓으면 이렇게 생각하면 편하다 그랬습니다. 자, 첫 번째는 경우 몇 가지 중에서 몇 가지? 6개 중에서 3가지를 뽑아내면 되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두 번째에서는 어떻게 돼요? 두 개의 숫자니까 6개 중에서 2가지를 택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랑 이거랑 서로 별개죠. 얘네랑 얘네랑 관련이 없습니다. 그 둘이 어떻게 들어가면 돼요? 여기에서 특별한 말 없으니까 여기에서 뭔 말이 없, 여기에서 아, 실수했네요. 여기서 실수했네요. 한 가지 실수했네요. 전혀 관련이 없는 건 아니에요. 자, A1, A3, A5, 그 다음 A2, A4 이것을 만족시키는, 자, 배열의 개수를 구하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기에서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먼저 6개 중에서 3개를 뽑았죠. 나머지 몇 개 있어요? 3개 중에서. 3개 중에서 2개를 나머지 뽑으면 되는 거죠. A1부터 A5가 한 곳에 있네요. A2, A5 이렇게 A4, A2 다 한 곳에 있네요. 그쵸? 뽑아서 A1부터 A5까지 뽑는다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20가지랑 3가지 곱해버리면 되죠. 동시에 일어나는 겁니다. 60가지다라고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자, 지워도 되겠죠? 자, 5번 1부터 몇 가지? 15가지 자연 중에서 서로 다른 두 수를 택할 때 두 수의 합이 3의 배수래요.
자, 3의 배수가 되는 것을 고르라 그랬습니다. 자, 3의 배수가 된다 그랬기 때문에 1부터 15까지 있으니까 총 15가지 수 중에서 3의 배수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3k-2랑 3k-1, 3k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해보겠습니다. 3으로 나눴을 때는 자, 2가 모자라거나 1이 모자라거나 딱 나눠 떨어지거나 세 가지밖에 없죠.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은 1이 남거나 2가 남거나 나눠 떨어지거나. 여기에서 k값은 1부터 5까지를 가질 수 있는 거죠. 1부터 15까지니까. 자, 그럼 여기에서 서로 다른 두 수의 합이 3의 배수가 된다 그랬습니다. 서로 다른 두 수의 합이 3의 배수가 되려면은 자, 얘네 둘을 더해서도 3의 배수가 나올 수 있죠. 둘이 더하면 어떻게 돼요? 3k 뭐 두 개 어차피 3 K1, K2 한다면 뭐 둘 다 같겠지만 어쨌든 3K1 플 뭐 마이너스 3 이런 형태로 갈 수 있습니다. 어쨌든 두 개 더하면은 3의 배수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걸 1번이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안에서 두 가지를 뽑아도 가능하죠. 3으로 나눠 떨어진 거 두 개 더해도 나올 수 있죠. 이런 경우밖에 없겠죠. 두 개씩 더한다 그랬습니다. 자, 각각 몇 개씩 있어요? 5개씩 있죠. 자, 어디 여기에서 하나, 여기서 하나. 그쵸? 1번에서 여기에서 하나, 여기서 하나 뽑았어요. 25개죠. 2번은 어떤 경우? 이 안에서 두 개를 뽑아서 더해버리면 3의 배수죠. 몇 가지입니까? 5, C, 2, 10. 두 개 더하면 몇 가지죠? 32가지. 이런 식으로. 이해됐습니까? 몇의 배수로 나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나누어서 하는 거 잘 나오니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9번까지 있구나. 많다. 자, 지워도 되겠죠? 다음에는 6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6번을 보시면 12개의 점이 있습니다.
12개의 점이 있는데, 자, 1번 볼게요. 두 점을 만들어서 선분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선분의 개수 아까 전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A, B를 잇든 B, A를 잇든 같다 다르다? 같다고 했습니다. 바로 어떻게 돼요? 12개 중에서 2개만 뽑으면 되니까 66까지 바로 쉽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2번. 2번은 조금 주의해야 되죠. 삼각형을 만들기 위해서는 점 몇 개 뽑아야 되죠?
세상에.
그냥 이렇게 쓰면은 틀립니다. 끝난 게 아니에요. 왜냐면 보세요. 여기에서 이렇게 세 개를 이어버리면은 이게 삼각형 나올 수 있습니까? 만약 이런 식으로 세 개를 이어버려도 삼각형 나올 수 있나요? 불가능하죠. 자, 어떤 경우? 세 개 중에서 세 개를 뽑는 경우 하나, 둘, 셋, 네 개. 몇 개 있습니까? 네 가지랑, 자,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뽑을 때 몇 가지가 있죠? 세 가지가 있죠. 12 combination 3 220가지. 자, 얘는 1이죠. 4 플러스 4, 3, 12. 몇 개가 되겠습니까? 194개가 204개인가요? 저 문제에 나온 것처럼. 아, 이거 뭐 하나 빠뜨렸나 보다. 아, 끝난 게 아니네요. 내가 실수했다. 3개짜리가 저것만 있는 게 아니죠. 3개짜리 몇 개 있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있죠. 3개짜리가. 여기가 4가 아니라 8입니다. 그러면은 200가지다 라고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7번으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지워도 되겠죠? 자, 원주를 12등분한 점을 다시 이렇게 볼게요. 어우, 이거 다 그려야 돼.
이렇게 한번 그려봅시다. 대충 그릴게요. 자, P1부터 P12까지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 개의 점을 연결해서 삼각형 만든다 했습니다. 만들 때 다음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1번을 볼게요. 삼각형의 개수. 자, 점이 몇 개 있습니까? 12개가 있죠. 12개 중에서 삼각형은 그냥 뭐 한 직선상에 3개가 있는 건 없습니다. 그쵸? 여기에서는 몇 개 고르면 돼요? 12개 중에서 그냥 3개만 고르면 되는 거죠. 몇 가지가 되겠습니까?
220.
220가지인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자, 2번을 보시면 직각삼각형의 개수. 자, 직각삼각형이다. 그런다면 우선 우리가 원과 삼각형의 성질에 대해서, 그 안에 내접하는 삼각형의 성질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죠. 원에서 우리가 어떻게 돼요? 원의 지름과 원주에 있는 한 점을 임의 한 점을 이어버리면은 이것은 다 직각이죠. 원주각이 90도니까. 자, 그럼 우선 우리가 이렇게 지름, 두 점을 이었을 때 지름이 되는 경우는 모두 몇 가지가 있죠? 12개 중에서 마주보는 두 개씩 이으면 되니까 몇 가지가 있습니까? 6가지가 있죠. 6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자, 지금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쪽을 그었을 때 5가지랑 왼쪽에도 5가지가 있죠. 총 몇 가지 있습니까? 10가지. 그래서 60가지라고 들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3번 둔각삼각형의 개수를 구하라. 자, 둔각삼각형의 개수는 우리가 조금 더 신중해야 되죠. 뭐냐면은, 자, 지름이 아닌 이런 식으로 얘네를 이렇게 잡았다고 이야기를 해봅시다. 자, 이것이 둔각이 되려면 어떻게 들어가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잇고 나서요. 하나, 둘, 셋, 4, 3 여기 잇고 나서도 둘, 그 다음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은 한 개 있죠. 몇 가지 있습니까? 우선 10가지가 있겠죠. 그쵸? 그런데 자, 여기에서 끝난 게 아닙니다. 이런 것처럼 지금 우리가 지름을 사이에 두고 이렇게 있는 거 몇 가지 있습니까? 하나 이었죠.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네 개 이었죠. 하나, 둘, 셋, 네 개 우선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죠. 이걸 가지고 예를 들어서 아까처럼 이걸 가지고 얘네랑 이런 식으로 이어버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쪽까지 이해됐습니까? 조금 헷갈리면은 다시 한번 그림을 다른 그림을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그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면 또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여기에서 자, 또 다른 둔각삼각형을 우리가 또 다른 방식으로 그려봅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이렇게 한번 이어보시면 되죠. 자, 만약에 아까처럼 우리가 이렇게 한 점과 이렇게 이을 수 있는 거 하나, 이렇게 이었을 때 몇 개가 나왔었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나왔었죠. 그쵸? 지금처럼 4개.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똑같이 몇 개 나오죠? 이렇게 하면은 하나, 그었을 때 4개 나오겠죠. 근데 이렇게 그었을 때 3개, 2개, 1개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그쵸? 자, 지금처럼 우리가 그었을 때 총 몇 개였습니까?
10개.
자, 10개짜리가, 10개짜리가. 그쵸? 이렇게 하나를 놓고 각각 10개, 10개 나온 거죠. 마찬가지로 뭐 이런 식으로 다른 식으로 잡았을 때, 다른 이런 지름을 잡았을 때 마찬가지로 또 하면은 또 10개, 10개 나오겠죠. 자, 지름을 잡을 수 있는 경우가 총 몇 가지죠?
12개.
12개였죠. 왜냐하면 우선 한 가지 더 이야기할게요. 우선은 10가지라는 것은 우리 한쪽이 10가지였죠. 그럼 양쪽이어야 되니까 두 가지가 있죠. 그리고 지름을 잡아야 되는 거, 잡을 수 있는 거 12개 중에서 2개씩 맞잡으니까 6개까지 있죠. 6개가 있죠. 120까지 다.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8번으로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에어컨 틀어도 돼요.
좀 괜찮아졌어, 이제? 아, 그렇지. 이 앞자리가 그렇게 좋은 자리가 아니야. 여기는 약간 추운데, 이쪽에서 전혀 안 와. 자, 8번을 보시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5개의 평행선과 6개의 평행선이 서로 만나요. 어디가 6개지? 세로 하나 더 있네. 이런 식으로 그었습니다. 자, 1번을 보시면 평행사변형의 개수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평행사변형의 개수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평행사변형은 별거 없죠. 평행하는 두 선을 잡고, 그쵸? 그 다음에 이쪽에 세로 쪽에서 두 개의 선을 잡고, 이렇게 이어보면 이렇게 하나의 평행사변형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쵸? 자, 어떻게 들어가면 된다? 가로에서 몇 개를 잡아야 돼요?
지금 한 것처럼 가로에서 몇 개 잡아야 되죠? 가로에서 몇 개를 잡아요? 두 개, 5개 중에 두 개를 잡아야 되죠. 두 개, 두 개가 만나면 평행사변형이 생기는 겁니다. 그쵸? 하면은 다 10가지랑 몇 가지죠? 15가지. 190가지다. 2번을 볼게요. 마름모의 개수. 마름모는 자, 좀 이따 우리가 직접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자, 그냥 한 칸짜리도 마름모가 될 수 있죠. 간격이 다 같다 그랬으니까. 그쵸? 간격이 다 같다 그랬으니까. 길이 길이 다 같다 그랬잖아. 그치? 한 칸짜리가 몇 개 있죠? 5, 4, 20개. 자, 이번에는 조금 더 큰 거. 아니, 마름모 왜 이렇게 생겼어? 조금 더 큰 거, 두 칸, 두 칸짜리. 이런 것들. 하나, 둘, 셋, 넷. 자, 넷이랑 하나, 둘, 셋. 몇 가지가 있습니까? 세 가지가 있죠. 조금 더 큰 거. 둘, 셋. 위에도 하나, 둘, 셋 들어가면 되죠. 그 다음에 제일 큰 거. 네 칸짜리. 하나, 둘. 두 개죠. 다 더하면 몇 가지입니까? 32에다가 40가지 맞나요? 그렇죠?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조금 풀다가 이거 설명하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이따가 우리가 좀 개별적으로 질문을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8번 지워도 되겠죠? 자, 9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5개 영역으로 나눠진 각 도의 영역을 서로 다른 5가지 이하의 색을 사용하여 칠하려고 한다. 인접한 영역은 서로 다른 색을 칠하여 구별하려고 할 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나 가나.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5가지 이하라고 했습니다.
이하를 쓴다는 이야기는 5가지를 모두 쓸 수도 있고 4가지를 쓸 수도 있고 3가지를 쓸 수도 있죠. 2가지는 쓸 수가 없습니다. 그쵸? 인접한 영역은 다른 색을 칠한다 그랬잖아. 만약에 여기서 얘를 1번이라고 칠했어. 그럼 얘는 2번밖에 못 칠하는데 얘는 칠할 수 있는 색이 없죠, 그러면. 그쵸? 자, 첫 번째 5가지 쓸 때 5가지를 이용하면 그냥 어떻게 들어가면 돼요? 그냥 5가지 그냥 원순열도 아니고 5가지 배열하면 되는 거죠. 120가지라고 쓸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4가지를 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5가지 중에서 4가지를 택하고 여기서 우리는 4가지를 쓰려면은 2개의 영역은 같은 색깔로 칠해야 돼요. 그쵸? 두 개의 영역은 당연히 떨어져 있어야 돼요. 얘랑 얘랑 같은 색깔을 칠하거나 또는 얘랑 얘랑 같은 색깔을 칠하거나. 그 다음에 우선 우리가 5가지 중에서 4가지를 고르고 4가지 중에 하나를 여기다 칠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같은 색깔 칠한다. 3가지. 만약에 우선 이거 좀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나머지가 3가지 색깔 남았는데 아니다. 하나 칠하고 3가지 색깔 남았죠? 그렇죠? 자, 3가지, 5, 4가지 중에 하나 칠했고 3가지 색깔 여기랑 여기랑 같은 색깔 칠하거나 또는 여기랑 여기랑 같은 색깔 칠하는 거예요. 두 가지, 이거 같은 색깔 또는 이거 같은 색깔이니까 두 가지에다가 세 가지 중에 하나 칠하죠. 만약에 얘랑 얘랑 같은 색깔 칠한다고 했으면 나머지 두 가지를 여기랑 여기랑 칠하면 되죠. 한 가지 한 가지씩. 자, 그럼 몇 가지입니까? 20. 240가지인가요? 자, 그 문제도 뭐라 그랬습니까? 총 5가지 이야기했죠? 세 번째. 자, 이번 세 가지만을 칠할 때 어떻게 들어가면 돼요? 5가지 중에서 세 가지를 먼저 택해야 되죠. 어떤 5가지 중에서 세 가지를 칠할지. 그리고 자, 이 경우에는 얄짤없이 다랑 마랑 같은 색깔, 그리고 나랑 랑 같은 색깔을 무조건 칠할 수밖에 없는 거죠. 세 가지만 칠해야 되니까. 자, 5가지 중에서 세 가지를 뭘 쓸지 체크한 다음에 가에다가 세 가지를 칠하고 여기에다가 칠할 거 두 가지, 나머지 여기에다가 한 가지 고정이니까 60가지. 다 더하면 몇 가지죠? 360에도 60 더하니까 다 더하면은 420가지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자, 우선 오늘 목표 진도 여기까지 마쳤고요. 그다음 개별적인 진도를 나가고 질문을 좀 받겠습니다.